그립 전환을 잘 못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의 특징을 보면 항상 우리가 기본 그립은 라켓을 가운데 가지고 와야 돼요. 우리가 상황에 맞게 준비를 미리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준비 그립을 하고 있다가 여기서 포핸드로 미리 바꿔줘요. 이러고 있다가 파트너 스매싱이.
마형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마형입니다.
백입니다.
네, 아유, 네, 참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
네, 날씨가 추우니까 또 머리도 약간 가라앉으시네.
네, 네, 머리가 좀 가라앉았어요. 날씨가 추우니까.
좀 스타일이 또 바뀌었네요.
네, 그렇죠. 아, 바뀌었나요?
또 바뀌신 것 같은데.
아, 원래 이 머리였는데 그날은 이제 조금 약간 내가 운동하고 막 그래가지고 머리가 좀 뜬 거고. 네, 원래 이 머리입니다.
운동해서 뜬 거예요, 그 머리가요?
박서준 머리. 여러분, 박서준 같나요? 죄송합니다. 오늘은 뭘 준비했죠?
자, 오늘은 그립 전환이 안 되시는 분들을 그 원인을 한번 알아보고요.
네. 아, 그립 전환이 안 되시는 분들의 원인.
네, 원인을 알아보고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 네, 요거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네. 아, 그립 전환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할 수 있을지. 한번 카!
보시죠!
보시죠!
마형TV.
네. 자, 오늘은 이 그립 전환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저번 시간에 우리 혜근이가 이렇게 스윙하는 동작을 조금 설명을 했었어요. 이렇게 나눠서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물론 이렇게 연습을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 연습이 훈련이 안 돼 있으면 당연히 이제 그립 전환이 늦을 수밖에 없고. 그런데 자, 이번 시간에는 조금 그립 전환이 안 되시는 분들의 특징에 대해서 일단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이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좀 그립 전환이 좀 효과적일까, 이런 부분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일단 그립 전환이 안 되시는 분들의 특징을 보면 일단 첫 번째로 그립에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평소에 그립을 공을 치기 전에는 그립을 느슨히 잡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손가락이 항상 요렇게 지금 막 반동으로 움직여지죠. 약간 요 정도로 좀 걸쳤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근데 요렇게 좀 널널하게 잡고 있는 게 아니고 약간 이 전체적인 힘이 좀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 그러니까 평소에 그립을 조금 힘있게 쥐고 계신 분들은 이 그립 전환이 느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그립 전환을 할 때는 보통은 이 손가락을 이용해서 그립 전환을 하거든요. 이렇게 손가락과 어떻게 보면 이렇게 반동이죠, 반동. 손 안에서 움직이는 이 반동으로 그립 전환을 해주는데, 자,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보면은 이렇게 그립 전환을 할 때 이 손가락 안에 공간이 있어요. 공간. 그죠? 공간이 보이시나요? 그립 전환할 때 이게 가만히 이렇게 널널하게 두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이렇게 그립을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보면 이 공간을 항상 만들어 놓죠. 손바닥 안에. 이렇게 손바닥 안에.
근데 이제 그립 전환이 이렇게 잘 안 되시는 분들 보면은 그립을 조금 이렇게 쥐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그립을 돌려서 포핸드 백핸드 전환을 해주는 거 아니고 이 손목을 틀어서 이렇게 전환을 하려고 하는 경향도 많고, 예. 그러니까 그립이 잘 안 돌아가죠. 어쨌든 여기서 꽉 쥐고 있으면.
예,
그래서 우리가 그립은 조금 가볍게 쥐고 있어야 돼요. 그립 전환을 잘 하기 위해서는. 자, 그립을 가볍게 쥔 상태에서 순간적으로 이 손가락이 공이 왔을 때 순간적으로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손가락의 공간을 이용해서 손가락으로 그립을 돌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첫 번째 원인은 그립에 좀 너무 많이 힘이 들어가면 그립 전환이 잘 안 된다. 두 번째 원인은 보통 우리가 이제 습관적으로 이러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립 전환을 잘 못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의 특징을 보면 거의 포핸드 그립으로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평소에도 그냥 난타를 칠 때도 그냥 이렇게 포로 쥐고 있는 경우. 그리고 모든 공을 포핸드로 이렇게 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약간 그립 전환이 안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실 때 이렇게 포로 치우쳐지지 말고 가운데 그립으로 준비할 수 있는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라켓은 밖으로 포핸드로 치우치는 게 아니고 그립을 앞으로 가져오셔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내 중심에 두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지 공이 순간적으로 왔을 때 내가 포로 칠 건지 백으로 칠 건지 순간 판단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립은 너무 포핸드로 치우치지 않는다. 그리고 평소에 난타를 치실 때도 이 포핸드가 쉽다고 포핸드 난타만 치시면 안 돼요. 백핸드로 자꾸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백핸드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크게 어려움을 많이 못 느끼셔. 대부분들이 백핸드로 많이 이렇게 치시는 분들은 포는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근데 그립 전환이 안 되시는 분들의 특징은 포핸드로 많이 쥐기 때문에 이 몸쪽에 오는 대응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이제 몸쪽 공의 백핸드 비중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 몸쪽 공은 백핸드로 많이 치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포로 잡다 보니까 이 몸쪽 공 대응이 안 된다.
마형TV.
그래서 그립을 효과적으로 전환을 하려면 일단 그립에 힘을 빼주세요. 평소에 준비 그립에서는 힘을 빼고 있습니다. 힘을 빼서 그립이 손 안에서 언제든지 놀 수 있게, 방향이 공이 오는 거에 따라서 손가락이 언제든지 놀 수 있게 그립을 가볍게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런 연습도 한번 해보세요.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그냥 손가락만 전환을 해주죠. 손가락으로 전환하는 운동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걸 쥐고서 팔로 전환을 하려고 하면 잘 안 돌아가요. 손가락 안에 그립이 놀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전환하는 훈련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너무 한쪽에 치우쳐진 그립으로 준비하면 안 됩니다. 이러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포핸드로 이렇게 준비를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그립은 항상 우리가 기본 그립은 라켓을 가운데 가지고 와야 돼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포핸드보다는 백핸드의 비중을 조금 더 둔 그립으로 준비하신 게 오히려 더 효과적이에요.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면은 이 포핸드가 편하니까 포핸드를 쥐고서 이렇게 스윙을 하는데, 준비 가운데 그립에서 언제든지 백핸드로 들어갈 수 있는 그립을 잡아주시는 게 오히려 효과적입니다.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건데, 상황에 따라서 내가 미리 이제 백을 잡고 있고 미리 포로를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기본 준비라고 하는 거는 항상 가운데에서 포핸드, 백핸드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기본 그립을 만들어 주시는 게 제일 1번입니다. 그래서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진 그립으로 준비하지 않는다.
마형TV.
자, 그러면 이제 그립을 조금 더 우리가 효과적으로 미리 준비를 잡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조금 더 쉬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그립 전환을 할 필요 없이 그냥 그립을 지금 두 가지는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 돼요. 가운데 준비를 해야 되고, 그리고 그립을 가볍게 잡고 있는 거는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상황에 맞게 준비를 미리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거를 어떻게 판단을 하냐면 제가 그거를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로 포핸드 그립을 많이 잡고 있는 상황. 포핸드 그립. 어떤 상황이냐면 포핸드 그립으로 미리 쥐고 있을 때는 제가 전위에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공격 상황에서 자, 전위의 앞에 있을 때 공이 순간적으로 어떻게 해요? 우리가 공을 때리면 내려가겠죠? 내려오는 공이 올라온다고 생각을 했을 때는 제가 준비 그립을 하고 있다가 여기서 포핸드로 미리 바꿔줘요, 이렇게. 예. 자, 어떤 얘기인지 다시 한번. 자, 우리 파트너가 예를 들어서 스매싱을 때려요. 그러면 스매싱 같은 경우에는 각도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떨어지면 이 공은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오겠죠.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가 떨어지는 게 보이면 상대가 치는 타이밍에 맞춰서 포핸드 그립으로 미리 돌려놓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땅 포핸드로 돌리면 바로 순간적으로 미리 잡겠죠. 자, 왜냐면은 어차피 올라오는 공들은 내가 백으로 치는 경우보다 포핸드로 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더 위협적이고 더 쉽기 때문에. 그리고 더 파워도 더 많이 나오죠. 그래서 그립을 순간적으로 공이 떨어지면 포핸드 그립, 떨어지면 상대가 칠 때 포핸드 그립. 대신에 기본 그립에서 이렇게 랠리 중에는 이렇게 중간 그립을 잡고 있어요. 근데 공이 떨어지는 순간 상대가 칠 때 어차피 이건 올라오잖아. 올라오는 공이라고 판단됐을 때는 순간 라켓을 들어주면 조금 더 빠르게 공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때는 포핸드 그립으로 미리 돌려 잡는다. 자, 어떤 상황인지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우리 파트너랑 우리가 공격이야. 예를 들어서 공격인데 파트너가 스매싱을 땅 때렸어요. 근데 각도가 좋아. 각도가 이렇게 떨어지죠? 내가 준비를 하고 있어. 각도가 떨어지면 이 공은 어떻게 와요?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죠? 그러면 네트에서 위로 올라오는 공들은 제가 굳이 백핸드로 준비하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이거 백핸드는 오히려 효과적이지 못해. 오히려 이럴 때는 자, 땅 떨어지고 상대가 공을 칠 때는 내가 미리 포핸드로, 공이 날라오기 전에 라켓을 미리 포핸드로 잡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땅, 땅, 셋, 땅. 그죠? 파트너가 땅, 셋, 빵. 그러면 내가 공을 쳤어도 내가 눌렀죠. 공을 눌러놨으면은 다시 포핸드로 준비를 하면 돼요. 오면 빵. 그죠? 이런 식이죠. 땅, 셋. 나는 포핸드로 미리 준비를 들고 있었어요. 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그러면은 바로 공을 눌러주게 되죠. 이럴 때는 그립을 포핸드로 먼저 잡고 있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이거 어차피 떠 올라오는 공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때는 자, 가운데 정그립 잡는 것보다 내가 포핸드로 잡았을 때 조금 더 효과적으로 공격을 할 수 있다.
마형TV.
이제 내가 백핸드의 비중을 조금 더 두는 경우, 우리가 미리 준비를 잡고 있으면 편하잖아요. 그런 경우는 당연히 예상을 하시겠죠? 우리가 친 공이 떴어요. 뜨면은 저희가 그 예전에 수비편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이 몸쪽 공에 대한 공은 백의 비중을 좀 많이 둬야 돼요. 예. 그리고 상대가 우리 공이 짧거나 아니면 상대가 더 공격을 막 하고 있을 때는 더 확실하게 백그립을 좀 위주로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그립을 포에 가까운 그립을 잡는 게 아니고 이때는 미리 백핸드로 붙이시고 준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수비 상황이죠. 수비 상황 때는 그립을 백핸드로 잡고 미리 준비를 해준다. 예. 그리고 나서 오면은 순간적으로 다 그냥 백으로 처리를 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넘어가는 공은 어쨌든 이때 따라간다고 생각해요. 포로. 넘어가는 공은. 아니면 혹은 내가 조금 빠르게 반응이 된다면 이제 포로 갈 수 있지만 우리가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바로 백으로 처리하는 게 좀 효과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공이 넘어갔을 때, 그죠? 우리가 공격권을 주고 우리가 수비를 할 때는 백핸드로 준비를 해준다. 백핸드로. 그렇죠? 그러면 공이 순간적으로 밑으로 내려오니까 나는 이거를 바로 백핸드는 이제 바로 반응이 되겠죠. 네. 그죠? 우리가 이제 포핸드로 치는 경우는 좀 여유가 있는 공들은 포핸드로 충분히 쳐요. 이런 때는 어느 경우냐면 우리 공이 길면은 우리 공이 멀리 갔어. 그러면 공을 보는 시선이 길어지잖아요. 이때는 공이 와도 내가 포핸드 전환이 돼요. 그러니까 준비하고 있다가 어차피 눈에 펀이 보이니까 전환이 되는데 빠른 공에 대해서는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우리 공이 짧아. 그러면 이건 내가 뭐 이거 순간적으로 포, 백 이게 안 되거든요. 이때는 아예 백그립으로 돌려잡고 백으로 다 친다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렇게 준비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공이 조금 네트에서 눌렀을 때는 포핸드로 준비를 하고 우리 공이 떴을 때는 그때는 백핸드로 준비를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조금 그립 이 전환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격할 때 포핸드 전이 앞에 있어. 그러면 이때 미리 돌리고 있으면 안 돼요. 미리 돌다 이런 경우도 되게 많아. 미리 돌리고 있다가 이러고 있다가 파트너 스매싱이 내 라켓에 맞는 거야. 그죠? 이런 경우 있어. 이런 사람들 꼭 있어. 이러고 있다가 이 파트너가 스매싱 때렸는데 여기 맞는다고 이게. 평소에는 그냥 가볍게 있으면 돼요. 가볍게 있다가 공이 넘어가면 이때 포핸드 딱 들어주면 돼. 넘어가면 상대가 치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라켓을 들어주면 돼요. 타이밍에 맞춰서 올라오는 방향을 잡고 라켓을 미리 포로 들면 바로 공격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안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올리지도 않고 이러고 있다가 왔는데 이렇게 치나오면 이제 반응이 늦겠죠. 예. 그러니까 이런 때는 이제 포핸드 그립을 바로바로 이렇게 사용을 해주고요. 반대로 수비할 때는 자, 이거 포핸드로 이 비중 두고 있으면 이거 수비 어렵습니다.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왔는데 그립 전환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이거는 미리 백으로 잡으셔야 되는 공들이에요. 이럴 때는 바로 백으로 준비를 하시다가 좀 여유 있는 공에 대해서만 포핸드로 잡으시면 돼요. 여유가 없을 때니까 바빠 죽겠는데 이게 포 전환, 이 포핸드 백은 안 되거든. 이런 때는 그냥 바로 치는 거예요. 그죠? 저번 시간에 이제 혜근이가 설명을 조금 했었는데 몸의 빠른 공에 대해서는 백으로 치는 게 좀 효과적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마형TV.
네. 그리고 보통 이렇게 생각하는 게 우리가 이제 기본 그립을 잡고서 이제 드라이브 연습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그립 전환을 자, 이렇게 잡고 있다가 공이 오는 방향을 보고 미리 그립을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은 공이 와서 그립 전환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상대가 공을 칠 때 공이 오는 방향이 보이잖아요. 이때 나는 그립이 먼저 만들어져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자, 준비 그립에서 내가 백핸드로 치고 상대가 포핸드로 쳤다. 그러면 치고 오는 게 보이면 나는 이게 그립 벌써 헤드가 넘어갈 때 포핸드로 잡혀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이걸 쥐고 와서, 그러니까 백핸드로 이렇게 쥐고 와서 이거를 포핸드로 전환하는 게 아니고요. 자, 백핸드 쳤다가 쳤어요. 자, 드라이브 상황에 드라이브 치고 있어요. 백핸드 쳤다가 공이 이쪽으로 와, 포핸드로. 그러면 벌써 치고 넘어갈 때 나는 그립이 벌써 전환이 되어 있어야 돼요. 치기 전부터. 미리 방향을 잡을 때 그립 전환이 돼야 된다. 그러면 오면은 바로 칠 수 있게. 근데 이렇게 안 치는 경우가 되게 많죠. 이렇게 쥐고 있다가 왔다가 왔는데 이게 바뀌어 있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이 아까 전에 얘기했던 특징이 꽉 잡고 있는 경우죠. 쳐놓고 꽉 잡고 있는 거예요. 쳤을 때 이미 라켓은 풀려져 있어야 돼요. 하나를 쳤을 때 치면은 그립은 풀려 있어야 돼요. 손가락에 놓을 수 있게. 자, 땅, 땅. 바로 바뀌어 있죠?
땅 공이 일로 온다? 그러면 그립이 전환이 돼야 된다. 이렇게 벌써 넘어갈 때 헤드가 바뀐다. 이렇게 포핸드로 오기 전에. 그러면 이제 바로 치죠. 여기서 만약에 내가 포로 쳤어. 공이 가는 게 보이죠? 내가 쳤으니까 공이 갈 거 아니에요. 그때 나는 그립을 또 풀고 있어. 공이 백핸드로 온다. 그러면 이때 미리 백핸드로 그립이 잡혀 있어야 돼요. 이 순간적으로 공이 오기 전에 나는 그립을 미리 만들어놔야 되는데 이렇게 안 되니까 그립 전환이 또 안 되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제 좀 그립 전환을 좀 잘 하시려면은 오는 타이밍, 상대가 공을 치는 걸 보고 힘을 빼고 있다가 오기 전에 내가 그립을 미리 만들어 놓으세요. 이렇게. 자, 그냥 백핸드 오면 미리 만드는 거예요. 바로. 자, 포핸드 오면 미리, 미리 잡는 거, 미리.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나의 그 반응적인 훈련이 잘 돼야 이것도 되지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오기 전에 한번 그립을 내가 전환이 되는지, 공이 오기 전에 상대가 공을 치는 게 나한테 코스로 오기 전에 나는 미리 그립이 만들어져 있는지. 예. 요게 안 되면 반응이 조금 늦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그립 전환이라는 거는 공이 오기 전에 먼저 내가 이 만들어져야 되는 이런 부분이지만 이런 거를 훈련을 통해서 만드는 수밖에 없습니다. 공을 많이 쳐보든지 아니면 저번 시간에 이제 혜근이가 얘기했던 그립 전환 이제 알려줬죠? 처음에 초보자일수록 조금 더 이게 구분을 지어서 정해놓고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이렇게 정해놓고 그립 전환 연습하다가 조금 요게 익숙해지면 랜덤으로 이게 공 없이, 그죠? 그죠? 공 없이, 그죠? 이런 훈련이 충분히 되어 있다고 하면 공이 왔을 때도 이런 동작들이 조금 나오거든요. 그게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 몸쪽 전환에 대한 그런 것들이 조금 능숙해져요. 예, 그러니까 그립 전환 너무 좀 어렵지만 조금 더 이런 포인트들을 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충분히 잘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연습도 하시고 많이 하시고, 그리고 오늘 했던 내용을 한번 생각하시면서 한번 실전에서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 마지막 팁으로 한번 한 가지 더 얘기를 드리면 아까 얘기했던 부분인데 백그립으로 난타를 좀 많이 치세요. 포핸드의 비중보다는 포핸드 물론 이제 강하게 치는 그런 건 중요하지만 우리가 복식에서 실상 동현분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게 백핸드이기도 해요. 그래서 난타를 칠 때 될 수 있으면 내가 좀 잘 안 되더라도 백핸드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형TV.
네, 네, 이렇게 그립 전환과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해봤습니다.
네, 네.
조금 좀 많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
네, 쏙쏙 그래도 예, 귀에 또 쏙쏙 들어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조금 이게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는데, 이게 그립 전환이 아무래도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부분 중에도 하나이기도 해요.
네.
그립 전환이 아무래도 이 복식은 몸쪽으로 많이 오니까 이 수준에 올라갈수록 어때요? 공이 막 팍팍 나한테 오는데 이 공이 또 상황에 따라서 막 이쪽으로 오고 이쪽으로 오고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이렇게 막 쳐야 되는데 참 좀 어렵잖아요.
애가 타요. 네.
예, 예, 애가 타요?
애가 탑니다, 애가.
애가 탑니까?
네. 빨리 치고 싶은데 이게 안 되니까 애가 탑니다, 애가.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게 그 그립 전환하는 훈련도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상황에 따라서 내가 전위에 있을 때는 약간 포의 비중을 좀 두고, 수비에 있을 때는 약간 백의 비중을 조금 더 두고, 이런 식으로 조금 연습을 하는 것도 조금 도움이 돼요.
네. 네. 그러면 연결 동작이 아무래도 좀 빨라지겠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중간 평상시에는 우리가 너무 한쪽에 너무 치우치는 그립을 하지 말고, 만약 내가 후에서 공격을 한다 해도 이러고 준비하지 마시고, 뒤에서 이러고 준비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라켓 이렇게 들고.
아, <laughs> 날개 폈는데.
예. 예, 라켓을 이렇게 두고 준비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냥 앞에다가 가운데다 딱 들고 있다가 몸쪽으로 와도 탁 치고, 공격으로 오면 어차피 나가면서 이제 그립 전환을 하면 되니까.
어,
네. 약간 그렇게 해서 그립을 좀 전환하는 거를 조금 더 생각을 좀 하시면 조금 더 배드민턴 하는데 좀 늘지 않을까.
네. 네.
대부분의 분들이 왜냐면은 이제 너무 포핸드의 비중을 좀 두시는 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좀 많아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백핸드보다.
네.
그래서 백핸드에 조금 더 초점을 두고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은 복식에서는 조금 더 좀 효과적이지 않을까.
맞습니다.
물론 포핸드로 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네.
근데 비중을 좀 그렇게 두고 많이 연습을 하시면 좀 도움이 된다.
네.
네, 오늘 어떻게 좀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없습니까? <laughs> 네, 아무튼 자, <laughs> 애가 탑니다.
애가 탑니다. 네.
네, 자, 오늘은 네, 그립 전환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